그 입냄새를 일으키는 원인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어, 위열, 위식도 역류, 그리고 면역기능 저하는 음식하고 관련이 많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러면 음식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식을 많이 추천드려요. 제가 대표적으로 이제 집밥을 말씀드려요. 그런데 사실은 이제 많은 직장인 분들이 삼시세끼 집밥을 먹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도시락을 이렇게 직접 어, 시중에서 판매하는 도시락들을 가져와서 비교를 한번 해보고 제가 우리 어, 어떻게 음식을 어떻게 선택할지를 도움이 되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세 종류의 그 도시락이 있어요. 먼저 도시락 전문점에서 나온 이 도시락, 한식 도시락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다이어트용이에요. 다이어트용 도시락이 있고, 그리고 이거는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한식 도시락입니다. 제가 어, 항상 강조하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첫째는 소화가 잘 되어야 한다. 어, 그리고 소화가 잘 되어서 영양이 흡수가 잘 되어야 한다. 그래서 제가 한식을 추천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같은 한식이어도 오 대 영양소, 그래서 면역력의 면역 기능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오 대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가 줘야 됩니다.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 그리고 탄수화물, 비타민, 미네랄이 이 오 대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가는 음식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야 면역 기능이 떨어지지가 않고, 어, 면역 기능이 좋아져야 입냄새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를 했는데, 여기 보면 이제 밥이 있고, 그리고 이제 불고기와, 어, 그 버섯 무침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다양한 종류의 채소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밥 양이 여기서 한 삼분의 이 정도가 적절하지 않겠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탄수화물, 그리고 여기 불고기가, 어, 그 단백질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여러 가지 채소들이 비타민과 미네랄이 골고루 이렇게 함량되어 있어서, 어, 저는 이 도시락이면 충분하다, 집밥에 가까운 충실한 도시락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자, 그리고 자, 이것은, 어, 다이어트용 도시락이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 삶은 고구마가 있네요. 삶은 고구마를 이렇게 큐빅으로 잘랐네요. 그리고 여기는 닭가슴살이고, 음, 그리고 밑에 이제 이렇게 양상추가 있어서, 어, 샐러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를 이렇게, 어, 준비를 해뒀고, 그리고 방울토마토가 있네요. 자, 이 고구마가 탄수화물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어, 닭가슴살이 단백질, 동물성 단백질이라고 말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있는 양상추나 그리고 여기 당근, 무, 그리고 방울토마토 같은 채소들은, 어, 비타민과 미네랄을 공급해주는 그러한 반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같은 탄수화물이어도 이렇게 밥은 소화가 잘 돼요. 또 위산을 많이 뿜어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고구마는 소화가 조금 덜 됩니다. 사실은 이렇게 신물이 좀 나옵니다. 그러니까 위산을 이렇게 자극해서 위식도 역류 증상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저는 고구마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봐서는 이제 다이어트용이라서 그런지, 어, 한 끼 식사로서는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또 들긴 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편의점 도시락이에요. 요즘 편의점 도시락 참 잘 나왔네요. 그쵸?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밥이 있고 탄수화물이에요. 그리고 여기, 음, 닭강정이 보입니다. 네, 그러면 음, 여기 동물성 단백질이고 여기 이제, 어, 너비아니도 있고, 네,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어묵도 있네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동물성 단백질을, 어, 보충해주는 그런 음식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여기 이제 김치를 이렇게 이제 볶았네요. 볶음 김치가 있고, 그리고 오이 무침, 예, 그리고 삶은 계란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보면 이제 부족한 것이 딱 보이죠. 채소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미네랄을 보충하기에는 조금 부족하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반찬들이 제가 볼 때는 조금 짜다는 생각이 듭니다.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위장이 부담을 느끼게 되고 또 위열이 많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도시락 중에서는 제가 이걸 이게 좀 더 이렇게 추천하고 싶고요. 어, 만약에 이거를 바빠서 이거를 여기 뭐 드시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여기는 다 드시지 말고 뭐 이렇게 조금 좀 추려서 드시고 별도로 샐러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추가로 구매를 하셔서 같이 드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은 이렇게, 어, 도시락, 세 종류의 도시락을 가지고 입냄새와 관련된, 어, 위열 또는 위식도 역류, 면역력 저하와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